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철이스와 함께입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철의 위장을 가졌다고 자신하시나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위는 생각보다 빠르게 약해진답니다. 60대 이후에는 위 점막이 얇아지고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서 속 쓰림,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잦아지게 되죠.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래 하고 넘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단순한 위염이 위궤양으로, 그리고 최악의 경우 위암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며 쌓아온 건강 정보들을 꾹꾹 눌러 담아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위 건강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1. 위 건강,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우리 몸에 들어오는 음식물을 1차적으로 소화시키는 곳이 바로 위입니다. 위는 강력한 위산과 소화효소를 분비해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소독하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사, 짜고 매운 음식 같은 자극적인 식습관이 반복되면 위 점막이 손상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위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 점막에 염증이 생긴 상태입니다. 속 쓰림, 더부룩함, 소화불량 등이 주요 증상이죠. 급성으로 왔다가 사라지기도 하지만 만성으로 진행되면 위 점막이 얇아지는 위축성 위염이나 위 점막 세포가 변형되는 장상피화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장상피화생은 위암의 씨앗이라고 불릴 만큼 위험한 상태이므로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다음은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에 있어야 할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식도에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 신물이 넘어오는 느낌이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식도와 위를 연결하는 괄약근의 기능이 약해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위궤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 점막이 깊게 파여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마치 피부에 깊은 상처가 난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심하면 출혈이 발생하거나 위벽에 구멍이 뚫리는 천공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위장질환의 주요 원인은 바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입니다. 이 균은 위 점막에 염증을 일으키고 위암 발생률을 높이는 주범으로 알려져 있죠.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통해 이 균의 감염 여부를 확인하고 제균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2. 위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습관들. 자, 이제 우리 시니어분들이 무심코 하고 계신 하지만 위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들을 짚어볼게요. 혹시 이 중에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첫 번째, 뜨거운 국물과 짠 음식을 즐겨 먹는 습관입니다. 우리나라 시니어분들 특히 식사할 때 따끈한 국물 없으면 섭섭해하시잖아요. 하지만 70도 이상의 뜨거운 음식을 자주 먹으면 식도와 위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찌개, 젓갈, 장아찌처럼 짠 음식은 위 점막을 자극하고 위축성 위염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너무 뜨겁지 않게 그리고 싱겁게 드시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과식과 야식을 즐기는 습관입니다. 많이 먹어야 힘이 나지 하시면서 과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과식은 위가 소화해야 할 양을 넘어서게 해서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만들고 위장 운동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자기 전에 먹는 야식은 위산이 역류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킵니다. 적어도 잠들기 3시간 전에는 모든 식사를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밥을 물에 말아먹는 습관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밥을 물이나 국에 말아먹으면 소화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침과 음식물을 충분히 섞지 않고 삼키게 되므로 위가 해야 할 일을 덜어주기는커녕 오히려 더 많은 부담을 주게 됩니다. 밥은 꼭꼭 씹어 침과 잘 섞이도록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를 제대로 해소하지 못하는 습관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 위 건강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율신경계에 문제가 생겨 위산 분비가 과도해지거나 위장 운동이 둔해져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취미생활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 위 건강을 지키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3. 위 건강을 지키는 특급 비법 3가지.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위를 튼튼하게 만들어줄 특급 비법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로 준비했으니 메모하시거나 영상을 저장해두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비법 1. 양배추와 브로콜리를 가까이 하세요. 양배추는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점막을 재생하는 비타민 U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어 헬리코박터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채소는 위 건강에 최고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즙을 내서 드시거나 삶거나 데쳐서 샐러드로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비법 2. 규칙적인 식사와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규칙적인 식사에서 위는 일정한 시간에 위산을 분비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위산 분비에 혼란을 주어 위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입니다. 이 음식을 천천히 씹으면 침과 잘 섞여 소화가 쉬워지고 포만감을 더 빨리 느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한 숟가락에 20번씩 씹는다고 생각하고 드셔보세요. 비법 3. 식사 후 30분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 식사 후 바로 눕거나 앉아있으면 위산이 역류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산책은 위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소화를 돕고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몇 가지 골라 답변해드리는 Q&A 시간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매일 속이 쓰려서 우유를 마시는데 괜찮을까요? 아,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질문인데요. 속이 쓰릴 때 우유를 마시면 당장은 위벽을 보호해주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유에 들어있는 카제인이라는 성분은 오히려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시간이 지나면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속 쓰림이 있다면 우유보다는 물을 조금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도 증상이 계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위내시경 검사 꼭 해야 하나요? 네, 꼭 하셔야 합니다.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이라면 2년에 한 번씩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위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서 침묵의 암이라고 불립니다. 내시경 검사를 통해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90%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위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위 건강에 좋다는 건강식품을 먹어도 될까요? 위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건강식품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죠. 하지만 건강식품은 어디까지나 식품이지 약이 아닙니다. 개인의 몸 상태나 체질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고 오히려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건강식품에 의존하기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좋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실천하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 후에 섭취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위 건강의 중요성과 잘못된 습관들, 그리고 건강한 위를 만드는 특급 비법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위는 우리가 먹는 모든 것을 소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장기입니다. 아이고 속 쓰려라는 말을 달고 사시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이라면 2년에 한 번씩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검사를 통해 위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문제가 있다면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